올릴 때 저 때릴 때 아재야. 받을 때 하, 올릴 때 때릴 때 윤하준.
자, 윤하준입니다. 1세트 첫 포인트를 가져옵니다. 빅스톰.
올릴 때 때릴 때 임성진.
자, 임성진.
올릴 때 때릴 때
자, 임성진.
일어나서 봅시다. 성공. 올릴 때 때릴 때 김동현.
자, 김동현.
누구? 올릴 때 때릴 때 다시 한번 때릴 때
임성진.
임성진. 임성진. 엘로라와 함께합니다. 자, 신영석
서비스.
에이스 두 개째.
서비스 연속 2개.
와, 올릴 때 때릴 때 와, 때릴 때 다시 한번
김준.
다시 한번 올릴 때
김준. 김준.
슈퍼 서브 신영석. 슈퍼 서브. 와우, 가자 몬타나.
전진서. 자,
전 때릴 때 아자예요. 올릴 때 때릴 때
윤하준. 자, 윤하준.
누구? 때 올릴 때 때릴 때 김동이야.
자, 김동이야.
누구? 와, 누구? 올릴 때 때릴 때 김동이야.
자, 김동이야.
굉장합니다.
받을 때, 올릴 때, 내릴 때,
자, 김주영! 자, 먼저 테크니컬 타임아웃.
가자. 나이스 강서 가자. 몬스터 블락.
몬스터 블로킹! 몬스터 블락!
자, 5세트는 15점까지입니다. 한 점 한 점 굉장히 소중해요. 올릴 때, 내릴 때,
유나준! 자, 유나준!
올릴 때, 내릴 때,
김동현! 자, 김동현!
목소리가
김주영! 자, 김주영!
가자, 몬스터 블락.
5세트 정리요! 세트 스코어 3대2로 한국전력!
그래도 이겼지만 아쉬운 점이 많은 경기였던 것 같아요. 저만 잘하면 좀 더 쉽게 이길 수 있었는데 일단 자신 있는 거, 확실하게 자신 있는 거 하라 하시고 그리고 정확하게 자신 있게 차분하게 일만 주로 계속했어요. 때릴 수 있게 <laughs> 때릴 수 있게 많이 주라고 해가지고 계속 오늘 2단 연결이 많이 잘 안 돼가지고 정확하게 때릴 수 있게 해요. 시즌 곧 있으면 끝나는데 남은 경기도 좋은 모습으로 많이 이겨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진짜 3대 0으로 끝낼 수 있는 건데 좀 이렇게 게임이 길어진 거에 대해서 너무 안타깝고 그래도 이겨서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오늘 블로킹이 너무 안 돼가지고 진짜 많이 스트레스 받았고요. 좀 경기 영상 돌려보면서 뭐가 잘못됐는지 좀 바로잡을 필요가 있다 생각합니다. 일단 안 될 때는 화이팅하고 웃고 뛰는 게 답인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처지는 분위기를 계속 반전을 시켜줘야 된다 생각이 들어서 오늘 세리머니도 그렇게 했고 좀 분위기를 많이 바꾸려고 많이 노력했던 것 같아요. 잘했다고. <laughs> 진짜 잘했다고. 아니, 못 때리면은 내가 못 때려서 미안하다고. 네, 그런 얘기 해주고. 주영이가 자신감이 많이 부족해서 좀 연차가 짧고 세터를 한 경험이 많이 짧다 보니 그런 부분에서 자신감을 심어주려고 얘기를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시즌이 홈 경기는 하나가 남았고 저희 경기가 3개 남았는데 어디서든 항상 중계로든 현장에 찾아와서도 응원해주시는 모든 팬들께 너무 감사하고 특히나 마지막 홈 경기는 주말이니까 많이 많이 찾아와 주셔서 열띤 응원 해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